신명기 23장 19절에서부터 24장 9절입니다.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의 복을 내리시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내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 함께 다시 섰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거룩한 말씀의 능력과 또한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찬양하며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23장과 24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신명기라는 것이 새로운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모세에게 주신 이스라엘을 향한 그 계명과 율법을 모세가 다시 한번 강조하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눈 것이 바로 이 말씀이다라고 나누었는데요. 신명기의 말씀을 계속해서 이렇게 읽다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계명이며 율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말씀하시고 또한 전하는 것인데 그 말씀의 내용을 가만히 보면은 사실은 종교적인 것보다는 사회적인 것이 더 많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기타 규정도 그렇습니다. 주인과 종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또 형제에게 돈을 꾸어주는 이야기 뿐만 아니라 이혼과 재혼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기독교라는 종교로 모였을 때, 아니 이 말씀의 대상이 되는 유대인들, 그 유대교라는 그 중심으로 모였을 때 그들에게 가장 우선적인 것은 종교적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신명기, 아니 신명기 전에 레위기 또한 민수기 그 말씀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그저 종교적인 부분, 그러니까 교회 와서 회당에 모여서 제사 드릴 때 이것만이 아니라 그 규정들만이 아니라 삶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이웃들과 살아야 할까, 어떻게 가정을 이루어 나가야 하고 또한 어떻게 사회에서 책임을 다해야 되냐라는 내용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다름이 아닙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그저 거룩한 종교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와가지고 거룩하게 예배드리고 주일 하루 말씀 가운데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성도로서의 삶을 산다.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 하나님은 그저 주일의 하나님만이 아닙니다. 주일은 우리에게 주신 기쁨의 날이며 감사의 날이고 예배의 날이지만은 그 받은 말씀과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삶의 현장이 있는데 그 삶의 현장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주님의 뜻이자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율법이라는 것이 그렇게 많이 있는데 618개인가요? 그렇게 많은 숫자의 율법들이 있는데 그 대부분도 그렇습니다. 그저 예배 규정이나 아니면은 어떠한 모임의 규정만이 아니라 삶의 관계에 있어서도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이 그 대부분을 이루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 관심이 어디 있느냐, 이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랬는데 그렇게 살아야 되는 가장 중심, 그 가장 근본에 뭐가 깔려 있느냐, 다른 게 아니라 약자를 위하는 마음. 그러니까 힘이 없고 연약한 사람들을 함께 세워가는 것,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회이고 또한 공동체다라는 그 사랑의 마음이 거기에 깔려져 있습니다. 사랑을 하는데 어떤 사랑을 하느냐? 세상도 그렇습니다. 사랑합니다. 근데 어떻게 사랑하느냐? 힘과 능력 있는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그 사람들을 사랑하죠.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닙니다. 눈을 반대로 두라는 거예요. 높은 곳만 바라보면서 내 앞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뒤쫓아갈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디 있든지 내가 가진 것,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내 뒤에 선 사람들, 아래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전해주는 것. 그래서 축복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이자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계시는 계획이신 겁니다. 오늘 말씀에도 나오는 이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었고 또한 여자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여자들의 이 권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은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그 약한 자들을 돌아보라고 하는 거예요. 청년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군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새로이 아내를 맞이했으면 군대로 내보내지 마라 그랬죠. 그래서 전쟁을 할 때에도 이렇게 장가든 사람은 군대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 다름이 아니에요. 청년도 사회적인 약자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돈을 많이 가지고 좀 이렇게 이렇게 참 세월을 보내면서 어느 정도 축적한 그런 중년이 아닌 청년들은 가진 것이 없습니다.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모든 것이 새 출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가 있느냐? 그 연약하고 어려운 자들을 향하고 있더라 라고 하는 것이지요. 율법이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삶의 모습인데 그 삶의 모습은 사랑의 모습이며 결국에는 도움의 모습입니다. 내게 주신 것을 가지고 흘려보내는 것. 그것을 우리가 소홀할 때에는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라 살지 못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또한 그 가운데 하나가 될 때, 한 공동체를 이룰 때 바로 그것이 율법의 완성이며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능력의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새 계명을 네게 주노니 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유대인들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매일같이 율법을 어기지 않으라고 그 율법을 지키려고 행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여기에 소홀했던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교회로 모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의 관심은 어렵고 힘든 자를 향하고 또한 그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교회인 줄 알아 하나님 앞에 주님의 뜻대로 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을 오늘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주님의 주시는 사랑을 나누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를 시작하며 우리 중보로 또한 서로를 도움으로써 이 주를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